I was really hoping to pull off one last one.
한강벨트에서 가장 먼저 대진표가 짜여진 곳입니다.
어쨌든 저로서는 누가 오시든 자신 있다.
그러면 오세훈 시장님한테 내가 감사해야 되나? <laughs> 감사합니다.
박원순 전 서울시장 성폭력 피해자가 자신을 피해 호소인으로 지칭한 고민정 의원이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 선거 캠프에서 물러났습니다.
서울에서 보수 진영 국회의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곳이 광진을입니다. 하지만 변화의 조짐도 감지됩니다.
정치인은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호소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는 실천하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을 보니까 반드시 삼십육 년의 독주를 깨낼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람을 바꿔서 광진의 새로운 변화를 함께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We will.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Whatever it takes.
국민의힘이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갖습니다, 여러분.
Whatever it takes.